시작하시기 전 영상 아래의 블로그 링크를 열어주세요. 새로 열린 창을 조금 내려보시면 소개 화면에 기재된 주소인 크립토너 점 exchange 슬래시 k 슬래시 account 슬래시 홈 링크로 들어갑니다. 홈페이지 화면 정중앙에 Sign Up 혹은 가입하기를 눌러주세요. 이메일, 패스워드, 패스워드 확인을 차례로 작성해주세요. 추천인 아이디는 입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래 정보 제공칸에 체크하신 뒤 바로 아래 Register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 화면의 화살표에 맞춰 퍼즐을 빈 칸으로 이동시켜주세요. 그 다음 본인 확인 메일을 전송했으니 확인을 하라는 문구가 있을 것입니다. 가입하실 때 등록하신 이메일을 열어 이곳을 클릭하여 인증 혹은 Click here to verify를 클릭해주세요. 다음으로 지금 활성화 또는 Enable Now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나오는 화면에 Next 버튼을 눌러주시고 사용하고 계시는 본인의 스마트폰을 꺼내주세요. 다음으로 핸드폰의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에 들어가셔서 구글 오티피 앱을 설치해주세요. 구글 오티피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설치가 끝나셨다면 구글 오티피 어플을 실행해주세요. 그 후에 컴퓨터 화면에 뜬 큐알코드를 구글 오티피 어플 내 바코드 스캔 기능으로 찍어주세요. 그러면 화면이 넘어가면서 숫자 여섯 자리가 뜰 것입니다. 숫자 여섯 자리를 확인하신 후 Next 버튼을 눌러주세요. 삼 단계 열쇠 백업 화면에서 열쇠 백업 아래 열여섯 자리 숫자와 영문으로 구성된 암호키를 따로 보관해주세요. 다시 홈페이지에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를 누르시면 로그인 비밀번호와 구글 인증코드를 입력하라는 창이 뜹니다. 구글 인증코드란에 핸드폰에 나타난 여섯 자리 숫자를 입력하시고 제출을 클릭하시면 전 과정이 완료됩니다.
앞으로 계속 로그인하실 때마다 이메일 주소와 패스워드 입력 후 핸드폰 어플을 열어 오티피 번호를 함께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추가적인 문의사항은 아래 주소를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